안녕하십니까. 블랙컴뱃 라이트급 챔피언 피에로 이송하라고 합니다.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갑자기 문득 떠올랐는데 이게 본인이 챔피언이다라고 하면서 소개할 때 기분은 좀 어떠세요?
네. 어, 제가 이 운동을 시작한 이유가 결국에는 벨트를 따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 자신을 챔피언이라고 칭할 때마다 기분이 엄청 좋고요.
음.
<laughs> 아직은 좀 쑥스러운 것 같네요.
음.
네.
이게 첫 번째로 <laughs> 자, 이 댓글이 고정 댓글 제가 해놨어요. 어, 꽤 몇십 명 정도의 분들이 이제 좋아요를 누르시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자, 바이퍼 선수가 <laughs> 친히 댓글 남겨주셨는데 <laughs> 어, 약간 그 초등학교 성교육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기는 어떻게 생기냐.
네. 아, <laughs>
시작부터
참, 바이퍼 몇 살이죠?
<laughs> 저희보다 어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네.
그냥, 네. 바이퍼 선수 화이팅! 네. <laughs> 교육을 좀 찾아서 받아야 될 필요가 있네요.
<laughs>
네.
아, 본인 스스로 경-, 성교육을 받아라.
네. 그렇다고 뭐 부모님한테 받으라고 할 수도 없고, 네.
<laughs>
그래서, 네. 이퍼야 그렇다. 형은 마음이 좀 그렇네.
자, 그리고 이제 칼슨 해적단의 김첨지 선수, 이제 그림 멋있게 잘 선수분들의 모습을 그려주는 김첨지 선수, 선석고 선수인데 여자친구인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네. 네. 네.
어, 사귀고 싶다고 어떻게 하면 되냐.
<laughs>
<laughs>
아, 첨지형 왜 그래요? <laughs> 진짜.
약간 쫄기가 있는 게 아닌가.
네, 아, 첨지형 저 워낙에 또 친하게 지내고 있고 다음 주에 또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 그냥 아, 좀 개그 욕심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예, 개그 욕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많이 나갔어. 한 삼천 년대쯤에 약간 해당되는 개그 코드지 않았나.
예, 그니까요. 아, 다음 주에 봐요, 형.
<laughs> 두 선수가 좀 인터뷰 분위기 밝게 시작하라고.
<laughs> 네, 아, 저도 고맙습니다. 이퍼도 고맙고 첨지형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팬분들의 질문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제가 고를까 말까였어요. 이제 바이퍼 선수 인터뷰랑 이제 질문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laughs> 첫 경험이 몇 살 때냐.
네. 네. 아,
근데 첫 경험은 많아요. 첫 경험은 많습니다. 뭐 운동 첫 경험, 예, 뭐 등등등 많죠.
어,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저는 운동 첫 경험은 네, 초등학생 때입니다.
어, 어떤 걸로?
초등학생 때. 제가 육상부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어요. 투척 생활, 이제 육상에 투척 종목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워낙에 좀 컸었었거든요.
오. 어, 네.
그때는 키보다는 옆으로 좀 많이 컸어서, 네, 투포환이랑 이제 스카웃을 받아서 창던지기 선수까지 제가 중학생을 보냈습니다.
아. 어, 그랬군요. 어.
네.
어, 진짜 전혀 몰랐습니다.
기간은 한 삼 년 정도 되죠. 제가 초등학교 예, 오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육상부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좀 운동에 대한 관심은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오.
네.
어, 그 생활이 그럼 지금 엠엠에이 하면서 도움이 됐던 게 좀 있나요?
확실히 어, 그런 체력적인 부분이나 음, 달리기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좀 더 다른 선수에 비해 어, 잘 뛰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또 처음 알게 된 내용을 듣게 됐네요.
네.
자, 그리고 학창 시절에 싸움을 잘했냐라는, 아니면 썰이 있냐 이런 걸 물어보셨어요.
아, 학창 시절 때?
네.
아니요, 저는 어, 어차피 학창 시절 때 싸움은 거의 다 막싸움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너 왜 그랬어? 이러면서 싸우는 거나 거의 다 마찬가지인데 어, 싸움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도 덩치에서 밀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이런 거 있습니까? 뭐 몇 대 몇으로 싸웠는데 이겼다라든가.
워낙에 예. 몇 대 몇으로 싸워서 이겼다기보다는 한 명이 선배면 저희 열다섯 명이 다 도망갔죠.
네. 네. 아, 아, 그런 분위기였습니까?
<laughs> 네, 그런 분위기죠.
어, 아, 그 학교 어디 쪽 나오셨나요?
네.
중고등학교.
저는 저기 음성, 충북 음성 쪽에서 학교를 거의 나왔습니다.
어, 어, 진짜요? 어, 그 진세랑 동창 뭐 그건 어떤?
네. 진세는 이제 동창은 아니고 어, 저희가 열여덟 살 땐가 만났어요, 처음.
네. 음, 음.
그래서 체육관에서, 킥복싱 체육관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같이 운동하면서 맨날 보고, 네.
아, 빡세랑 그런 인연이 시작이 됐군요.
네, 네. 밥도 자주 먹고, 그 이후로 이제 군대 전역하고 뭐 이러면서 연락만 하고 지내다가 서로 이렇게 프로 선수가 되면서, 근데 이제 진세가 먼저 프로 선수로서 되게 잘하고 있었었거든요.
오, 네네. 아하. 아.
그래서 진세를 보면서 좀 또 많은 힘을 받았죠.
음. 그쵸. 티에프씨 데뷔도 좀 빨랐고.
네. 너무 잘했어요. 그 지금도 사실 대단한 선수고, 아, 항상 마인드도 너무 좋은 친구고, 그래서 제가 배울 게 많은 친구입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음. 영화에 조선족 하면 떠오르는 이름 면정학 아십니까? 그 돼지 뼈 같은 걸로 막 사람 때려서 하정우 배우님 먹방에 나왔던 예, 그 악역 그 분 <laughs> 닉네임이 면정학님이신데 질문 아, 이해하셨죠?
음. 아, 네네. 네. 네. 아, <laughs> 닉네임이.
<laughs> 질문도 삭막해요.
네네, 이해했습니다. 무슨,
길에서 건달들이 만약에 본인에게 시비를 걸면 어떻게 할 것인가?
네. 네. 어, 저는 육상부 출신이잖아요. 네.
오, 네.
뛰어가야죠.
어, 도망, 도망간다.
뒤로. <laughs> 네. 나 제가 도망가는 거 자신 있습니다. <laughs> 도망가는 거 자신 있습니다. 제가 시합은 절대 안 도망가도 진짜 밖에서 위험한 일 있으면 전 누구보다 빠릅니다.
어, 공간만 있으면 무조건 싹 빠져나간다.
네. 아, 그럼요.
뛰어서.
아, 공간 없으면 어떻게라도 만들어서.
어떻게라도.
네. <laughs>
스타일 얘기가 좀 많이 질문이 들어왔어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겹치는 거 빼곤 제가 한번 다 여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스타일링이 좀 남다르신 것 같은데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어, 아니요. 저는 패션은 진짜 일도 모르고 요즘 막 조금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음.
주변에 좋은 분들을 만나서 뭐 이렇게 코디하는 건 어떻겠냐.
음.
저희 체육관에 이제 친한 누나들, 형들, 그리고 제 동생까지 해서 저희 그 호놀롤로라고 그룹이, 네, 그룹이 있어요.
음. 음. <laughs> 하와이.
그래서 그 자주 모이는데 어, 그분들께 도움 많이 받고 또 네, 힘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 시합장까지 또 와주셔가지고 고마워요 누나들 형들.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패션 쪽에는 제가 워낙 관심이 <laughs> 진짜 일도 없고요. 잘 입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는 아마 제 동생 영향이 클 거예요.
아,
제 친동생이 워낙에 좀 옷 입는 것도 좋아하고 저랑도 키가 커서 네, 동생 옷이 제 옷이거든요.
어, 패셔너블하네. 아, 맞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해했습니다.
네. 네.
다음 경기 때는 혹시 머리카락 무슨 색깔 하실 건가?
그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
어, 그렇습니까?
지나가다가도 이제 팬분들이 사진 같이 찍고 하면 혹시 다음 시에 무슨 색 하실 거냐고 이렇게 물어봐 주시거든요.
음. 네.
근데 저는 일단 비밀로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왜냐면 그때 돼서 좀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비밀입니다. 네, <laughs> 네, 비밀입니다.
<laughs> 어, 좋습니다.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네.
흥미롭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많이 질문 들어봤을 것 같은데 머리를 염색한 이유가 있는지 초록색인 이유는 아, 통합적으로 여쭤봅니다.
음. 네. 저는 이번에 민트색으로 처음 염색을 했고, 어, 저는 제 링네임이 피에로이다 보니까 그 링네임에 걸맞는 선수가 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나는 좀 더 팬들한테 내가 경기력으로 당연히 보답을 해야 되지만 경기력과 쇼맨십, 퍼포먼스를 골고루 갖춘 선수가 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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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하는 유에프씨 선수가 있냐.
어.
네, 그런 질문 많이 받는데, 어, 저는 션 오말리 선수 진짜 많이 좋아합니다.
아. 네. 어, 션 오말리.
네, 자신을 브랜드화한 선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제 목표는 제 가치를 높여서 제가 브랜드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좀 독특해지고 싶어요.
좋아.
평소 일상만 미친놈 아니면 되니까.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유치장에 들어가 있을 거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는.
맞습니다. 네.
네.
제가 알고는 있는데 또 그새 바뀌었을 수 있으니까 여자친구가 있으신가?
네. 아, 아니요. 네.
<laughs> 아니, 여기 이분이 근데 뒤에 적은 게 약간 의미심장해요.
<laughs> 네.
모델급이신데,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제 이송하 선수를 모델급이다 말하는 것 같은데, 혹시나 뭐 최근에 썸녀분이 모델급이어서 이제 여자친구 뭐 있으신가요?
아. 아, 네네. 음.
모델급이시던데 이런 느낌일 수도 있거든요.
아, 아, 그렇게 또 해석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앞으로 만날 여자친구는 모델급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또 이제 그 여자친구분에 대한 언급을 좀 이미 좀 많이 하셔서 공개적으로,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면 현재
아, 그렇죠. 네. 네. 지금은 없습니다. 네, 지금은 없어서 운동에 집중해서 좋은 경기 해야죠. 네.
음, 제가 이제 개인적인 질문, 팬분들의 질문 여기까지 해당되는데 제가 여쭤볼게요.
<laughs> 네네. 네.
괜찮으시다면 답변해 주세요.
네.
디엠으로 하루에 못해도 두세 번은 뭐 이제 자주 하는 사람이라 다 포함하고 여성 팬분들의 디엠이 많다.
네. 네. 네.
Yes, no. 하나, 둘, 셋.
No.
어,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no입니다.
아니, 뭐 이제 친해졌거나 팬분으로서.
네. 어, 친해진 분은 있고요.
네. 네네.
친해진 분은 있는데, 어, 그렇게 자주 연락 오진 않습니다.
어, 그래요? 막 익명 계정으로 오빠 사랑해요 이런 거 안 보냅니까?
네. 음, 오빠 사랑해요가 근데
<laughs> 아, 아, 형.
앞에가 오빠가 아니에요. 형 사랑해요가 네, <laughs> 거의 답니다.
<laughs> 음.
지금 이게 조금 진짜 너무 감사하거든요.
어, 그쵸. 연락 주시는 거.
네. 그리고 저도 그렇게 저를 사랑해 주시면 저도 사랑이 생기잖아요.
그쵸.
감정이 진짜 팬분들께.
그쵸, 그쵸. 네.
어, 근데 조금 씁쓸하긴 하네요. <laughs> 이게 제가 팔로워가 진짜 챔피언이 되면서 천 명 가까이 늘었어요.
네. <gasps> 많이 늘었네요, 진짜.
네. 근데 이제 디엠도 한 삼사백 개 정도 온 것 같은데 그 중에 자, 팔로워가 천 명이면 이게 생각하기 쉽죠.
그쵸. 그랬겠죠. 네. 네. 네.
그 중에 한 다섯 명이 여성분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습니까?
네.
어?
그 정도입니다.
전 백 명 정도는 여자분들인 줄 알았어요.
네. 아, 근데 이제 또 그렇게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떤?
어, 형님, 제 여자친구가 너무 팬이래요. <laughs> 네.
아, <laughs> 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네.
그러면은?
아, 정말 감사하다고.
아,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남성분도 제 팬이 되기를.
네.
네.
음.
그렇게 또 이제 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씁쓸하죠, 대표님? 네. 저 마음이 좀 <laughs> 아, 행복하면서 이제 뭐 자다가 눈물 한 방울 정도. 네.
이불 덮고 또르르.
<laughs> 네. 근데 괜찮습니다, 진짜로.
네.
네.
자, 그럼 진짜 마지막 질문.
네.
좋아하시는 여성 취향 또는 스타일,
아, 성격 포함이요?
성격 포함 다. 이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연락 드릴 수도 있으니까.
네. 지금 뭐 연애 생각이 있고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아, 그렇군요.
네.
음.
최근에 제가 챔피언이 되고 한, 한 달 지나서 제가 뉴진스를 처음 알았어요.
음. 아, 뉴진스 아이돌.
네.
음.
그래서 뉴진스 삼촌 팬이 됐습니다. 지금.
어.
다 좋아서 삼촌 팬은 다 좋아해야죠.
다 좋아서. 아, 그냥 다 그렇게 아울러 그런 느낌.
네. 네. 그냥 죄송합니다.
음.
제가 감히 좋아해서. 네.
<laughs>
<laughs> 네. 그냥 팬이 됐습니다. 네.
어, 근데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다 그분들 스타일이 일단 긴 생머리.
음. 아, 네.
그쵸?
그렇죠.
그리고 약간 어, 이십 대 한 초중반의 나이대에 되게 싱글싱글한 생기발랄.
네. 음. 네. 그냥 그 저는 살짝 밝은 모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겉모습에서 받을 수 있는 겉모습뿐만이 아니죠.
어,
사실 대화를 통해서 그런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네네.
제가 원래 훈련이 끝나고 나면 항상 좀 지쳐있는 상태다 보니까 좀 그런 휴식 시간이나 데이트 과정에서 좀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채울 수 있는 나를 나를 채워주는 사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혹시 네, 신승민 선수 아시죠?
아, 네.
네, 아주 잘하는. <laughs> 네.
광남광녀 너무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그 광녀가 밝을 광이래요.
<laughs>
<laughs> 이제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둘은 잘 만나고 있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커플인데 제가 조금 친하니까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네. 네. 네, 네.
광녀 같은 선수는 어떠신가요? <laughs> 스타일.
음.